미국의 신경과학자이자 인지 건강, 특히 알츠하이머 예방 분야의 연구자 교육자로 알려진 로버트 더블유. B. 러브 드 로버트 더블유. B. Love P. D. 는 알츠하이머병 예방과 인지 기능 향상을 중심으로 활동. 그의 초기 연구는 주로 에이디에이치디와 주의력 포커스 개선, 최근에는 기억력 손실 완화 치매 예방 전략에 집중. 뇌 건강을 위해 성인이 새로운 뇌세포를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저항근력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 같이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은 비디엔에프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를 분비, 뇌세포 성장과 회복을 촉진. Dual task 운동, 신체 운동, 정신 작업을 동시에 하는 방식으로 산책하면서 친구와 대화, 팟캐스트로 배우는 정보에 집중, 두뇌 사용이 중요. 다리 운동, 스쿼트 등 하체 근력이 강한 사람은 알츠하이머 위험이 낮다는 연구도 인용. 신체 움직임이 뇌를 이롭게 한다고 강조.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방법을 알아보자. 규칙적인 운동, 뇌 혈류 증가, 비디엔에프 생성 촉진, 기억력 보호, 정신적 사회적 활동 유지, 정신 자극이 있는 활동이 뇌 연결성을 증가. 수면 충분히 취하기, 충분한 수면은 뇌의 노폐물 제거 및 기억 고정에 중요. 뇌 건강 전략의 핵심. 건강한 식습관, 정제당, 고지방 식품 줄이기, 항산화 음식, 건강한 식단 선택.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만성 염증과 인지 저하와 관련. 정서적 관계 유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정서 교류, 포옹 등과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 건강에 도움. 위 방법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느끼는 분들은 전문가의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